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밤새 좋은 꿈 꾸셨습니까? 어, 어제부터 중국발 또 황사 먼지 때문에 서울을 비롯한 어, 서쪽 지역이 많이 예, 좀 날씨도 그렇고 별로 안 좋은데 여러분들 겨울에 불어오는 황사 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보고 계신 화면 잘 아시죠? 앞으로 대한민국을 책임질, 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증권방송 티비 팔팔티비입니다. 어, 지금 이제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테마라 그러지 마시고 어, 정책주로 어, 수반된, 특히 에, 이번 정권의 에, 정책주로 나오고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에, 그런 종목 오늘 어, 여러분들 그 팔팔티비를 통해서 방송을 드릴 테니까 아, 여러분들 에, 오늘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이죠. 에, 잘 참석하셔서 방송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아, 기회가 왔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들 기회를 놓치면 여러분 크게 후회한다는 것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일월 십칠일, 일월의 또 세 번째 주말이네요. 네, 금요일 주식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코스피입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로 강세 마감을 보였습니다. 자, 개인이 육백이십팔억 매도를 한 반면 외국인은 삼백육십칠억, 기관은 오백오십억 매수를 보였는데요. 이날 투신권이 육백팔십사억, 사모펀드가 이백이십사억 매수를 보였습니다. 에, 프로그램도 차익거래가 육십삼억, 비차익거래가 오백구십오억 매수를 보이면서 총 육백오십구억의 매수 우위를 보였는데요. 업종별로 강세 업종이 대부분이었죠. 의료, 어, 은행과 은행 정밀, 의료 정밀, 건설, 서비스, 전기가스, 비금속 광물, 어, 비금속 광물 등 대부분의 업종이 강세를 보였고요. 반면 통신, 섬유의복과 금융, 보험, 운수 창고 업종만 약세를 보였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가운데 혼조세가 두드러졌죠. 네이버, 한국전력, 현대차 등 일곱 개 종목이 강세를 보였고요. 어, 특히 네이버 같은 경우는, 음, 시초가부터 외국인들의 집중적인 매수세가 이어졌죠. 네, 반면 현대중공업, 케이비금융, 어, 에스케이텔레콤 등 일곱 개 종목은 약세를 보였습니다. 자, 이날 외환시장에서 달러 대비 원화는 일 원 구십 전 내린 천육십이 원 구십 전으로, 아, 잘못 말씀드렸습니다. 칠십 전 오른 천육십삼 원 사십 전으로 마감을 했고요. 달러 대비 유로는 일 센트 올라가면서 일 달러 삼십육 센트를 회복을 했습니다. 이날 코스피에서 상한가 여덟 개 종목을 포함해서 사백사십팔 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두 개 종목을 포함해서 삼백사십일 개 종목이 조정을, 구십육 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어, 외국인이 연일 강한 매수세로 강세 마감을 보였죠. 예, 코스닥이 전날보다 일 점 팔육 포인트 오른 오백십칠 점 팔삼을 기록을 했습니다. 어, 개인이 이백삼십육억, 기관이 십칠억 매도를 한 반면 외국인이 이백팔십일억 매수를 보였는데 프로그램 매매도 비차익 거래 위주로 구십일억 정도 매수를 보였습니다. 업종별로 대부분 상승 마감했죠. 통신 서비스와 아이티 부품, 아이티 종합, 통신, 에, 그 소프트웨어 업종 등 대부분의 업종 등이 감세를 보였고요. 어, 음식료와 담배, 비금속, 어, 섬유 의류와 출판 매체 복제, 일반 전기전자 등 몇 개의 업종만 약세를 보였습니다. 어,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희한하게도 약세 종목이 조금 많았네요. 씨제이이엔엠과 에스엠, 에스케이브로드밴드 등 그동안 조정을 많이 했던 종목들이 반등이 많이 나오면서 다섯 개 종목이 강세를 보였고, 반면 다음, 셀트리온, 동서 등 여덟 개 종목이 약세를 보였습니다. 자, 이날 코스닥에서 상한가 네 개 종목을 포함해서 사백구십팔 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종목 없이 사백이십칠 개 종목이 조정을, 칠십오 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유럽입니다. 뭐 디플레이션이 뭐니 어쩌니 저쩌니 하고 있는데 강한 상승 이후에 약간 조정하고 가는 법이죠. 그때가 여러분들 기회인 겁니다. 아, 너무 뭐 유럽이나 미국 쳐다보지 마시고, 어, 여러분들, 어, 원칙대로, 어, 좋은 종목을 갖고 떨어진다면 더 매수하세요. 뭘 무서워합니까? 그죠? 자, 개장 전에 발표됐던 이천십삼 년 십이월 유로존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둔화된 결과를 발표하면서 약간 약세 마감을 했습니다. 특히 이날 이유의 유로, 어, 통계청인 유로스타트가 십이월 유로존의 소비자 물가지수 확정치가 전년 동기 대비 영 점 팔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다고 했는데, 에, 상승은 했지만 직전월인 십일월 달에 영 점 구 퍼센트 상승, 그 다음에 유럽 중앙은행의 목표치인 이 점 영 퍼센트를 모두 하회하는 수치입니다. 하지만은, 아, 이날 또 그 국제통화기금의 에, 아이엠에프가 아, 전날 디플레이션 위험성 어쩌고 지랄하면서 또 경고를 했는데, 이런 것들이 뭐 단기 급등에 상승에 대한 약간 조정하고 또 가는 거죠. 예, 크리스틴 라가르덴 아이엠에프 총재가 디플레이션은 뭐 경기 회복의 치명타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너무 여러분들 이런 거, 어, 걱정하지 마세요. 아셨죠? 야, 이로 인해서 범유럽권 스탁스 유럽 육백이 전날보다 영 점 오이 포인트 조정한 삼백삼십삼 점 구구를 기록을 했습니다. 아, 영국의 뿌띠백이 전날보다 사 점 사사 포인트 내린 육천팔백십오 점 사이로, 예, 독일의 닥스 삼십은 십육 점 일공 포인트 내린 구천칠백십칠 점 칠일로, 프랑스 객사공은 십이 점 팔공 포인트 내리면서 사천삼백십구 점 이칠을 기록을 했습니다. 아, 영국의 광산업체 시티그룹이, 에, 아, 영국의 광산업체들을 시티그룹이 예, 전부 중립에서 강세로 투자 의견을 상향 조정하면서 특히 영국을 대표하는 비에이치빌리톤이 사 퍼센트 이상 강세를 보였고요. 영국의 물사업 전문기업이죠. 유나이티드 유틸리티스가 모건 스탠리가 투자 비용을, 어, 비중을 상향 조정하면서 사 점 육 퍼센트 급등을 보였습니다. 어, 계속해서 유럽을 대표하는 자동차 종목들은 강세입니다. 이날도 비엠더블유, 폭스바겐, 어, 포르쉐가 강한 강세를 보였고요. 반면 그동안 강세를 보였던 은행주들이 이날은 조정을 했습니다. 코메르츠방크, 바클레이즈, 도이치방크 등 유럽을 대표하는 금융주가 약세 마감했습니다. 자, 다음은 미국입니다. 예, 급하게 오르면 쉬어가는 법이죠. 예, 사실 쉬어갈 그동안, 어, 이유를 대려고 많이 했었는데 이제 이유를 조금씩 대고 있네요. 현지 시각 십칠 일 발표된 경제지표 호조와, 어, 기업의 사 분기 실적의 악화가 대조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특히 이날 시티그룹하고 베스트바이 등 미국을 대표하는 기업들의 실적이 조금 예상을, 어, 넘, 어, 모자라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보이면서 악세, 약, 좀 약세를 보였는데, 이날 그 미국의 노동부가 아, 지난주까지 신규 실업 수정, 어, 청구 건수가 삼십이만 육천 건으로 육 주 만에 최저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좋은 얘기죠. 예, 시장 전망치 부합하고, 어, 직전주, 어, 직전 그 주에 삼십이만 팔천 건 수정치를 하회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어, 고용시장이 계속 좋아지고 있다, 이런 거를 암시를 하고 있죠. 어, 그리고 이제 미국의 필라델피아 연, 연자, 연, 연방 준비은행이 일월에 필라델피아 제조업 지수를 구 점 사를 발표를 했는데, 예, 지난 십이월에 육 점 사 수정치와 예상치 팔 점 칠을 모두 상회하는 아주 멋진 모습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전, 어, 전미 주택건설협회 엔에이에이치비와 웰스파고, 웰스파고가 왜 조사를 합니까? 바로 이제 모기지를 많이 대출하는 은행이죠. 일월에 미국 건설업 경기 기대감이 에, 나타내는 엔에이에이치비 주택시장 지수를 오십육을 발표를 했습니다. 어, 시장 전망치인 오십팔과 지난 십이월 기록한 오십칠을 모두 소폭 하회하는 모습인데요. 근데 아직도 경기가 그래 좋다는 얘기겠죠. 오십을 넘어가면 당연히 좋은 거니까. 어, 일월 말 팔 년간 임기를 마치는 또 벤 버냉키 연방준비은행 의장이 에, 마지막 대외 강연을, 어, 하면서 퀀터티브 이징 정책의 효과를 강조를 했는데, 예, 십육 일 현지 시각 어, 워싱턴 디씨 예, 브루킹스 연구소에서 quantitative easing 완화와 forward guidance 비전, 어, 전통적 부양책을 강조를 했습니다. 어, 인플레이션과 같은 quantitative easing 양적 완화와 다른 잠재적 비용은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 그래도 이제, 에, quantitative easing에는, 어, 축, 어, 강조를 하는데, 에, 그, 그렇게 크게, 에, 그 경제 흔들리면은 그렇게, 에, 영향을 주지 않을 거라는 거를 강조를 했는데요. 어, 하지만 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을 조금 해야 되겠죠. 예, 다우가 전날보다 영 점 삼구 포인트 조정한, 예, 만 육천사백십칠 점 영일을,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일삼 퍼센트 조정한 천팔백사십오 점 팔구로, 예, 나스닥은, 예, 전거래 대비 영 점 영구 퍼센트, 예, 거꾸로 상승했죠. 예, 사천이백십팔 점 육구. 뭡니까? 아이티, 미국도 아이티만 가고 있습니다. 나스닥이, 한국도 아이티가 간다는 얘기겠죠. 업종별로 아흔세 개 업종이 상승을 하고 마흔두 개 업종이 조정을 보였습니다. 씨비오이 단기 금리지수, 아멕스 디스크 드라이브, 아멕스 일본 지수가 강세를 보였고요. 다우존스 삼십 개 종목 가운데 상승이 열 개, 하락이 열아홉 개였는데 맥도날드, 아이비엠, 버라이존 커뮤니케이션즈 등 예, 아주 대-, 종목을 대표하는 종목들이 강세를 보였고요. 나스닥 백 종목 가운데 상승이 서른아홉 개, 하락이 오십여덟 개였는데 일리노이주 호프만 에스테이트에 위치한 소매업체죠. 시어스 홀딩스가 사 점 오 퍼센트의 강세를, 캘리포니아주 파울로 알토에 위치한 전기차 제조업체 테슬라 모터스가 사 점 일 퍼센트의 강세를 보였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종목 가운데 상승이 이백삼십사 개, 하락이 이백오십오 개였는데요. 어, 뉴욕시 맨하탄의, 어, 미드마, 미드타운에 위치한 본사를 두고 있는 철강업체 알코아가 사 점 이 퍼센트의 강세를 보였고요. 캘리포니아주 포레스트시에 위치한 바이오 기업 질리드 사이언스가 삼 점 오 퍼센트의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이날 뉴욕의 상업거래소에서 서부텍사스 준준류가 일 달러 칠십이 센트 상승한 배럴당 구십사 달러 이십육 센트로, 런던 아이씨 선물시장에서 북해산 브렌트유는 칠십팔 센트 상승하면서 배럴당 백칠 달러 육십팔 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런던 아이씨 선물시장에서 금선물 가격은, 어, 많이 오르다가 또 십오 달러 오십 센트 내렸죠. 온스당 천이백삼십육 달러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어, 일월 십칠일 금요일 국외 증시입니다. 먼저 미국입니다. 제프리 레커 리치먼드 연방은행 총재가 연설이 있고요. 십이월 신규 주택 착공, 주택 착공 허가 건수, 십이월 산업생산과 설비 가동률, 일월 로이터 미시간대 소비자 태도지수 예비치 발표 있고요. 십일월 구인구직 발표했습니다. 일본으로 건너가서 십일월 최종 고용보고서, 십이월 전력생산, 십일월 소매판매 수정치와 십이월 소비자 신뢰지수 발표했고요. 자, 이유로 건너가서, 어, 십일월 건설 생산, 독일은 십이월 도매 물가지수, 영국은 십이월 나이트 프랭크 주택가격 동향지수와 십이월 소매판매지수, 영국 산업연맹과 피더블유 쿠퍼스 금융서비스 조사 발표했습니다. 자, 다음은 어, 금요일 국내 증시입니다. 어, 코스피의 이엔제약과 코스닥의 에듀박스가 주주총회 예정돼 있고요. 코스닥의 현대엘리베이터가 주주 배정 후 어, 실권주 일반 공모 유상증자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뭐 종합주가지수 아직도 그것만 연구하고 계십니까? 예. 이번에 종합주가지수만 연구하시는 분들은 수익을 낼 수 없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미 정책 수혜주는 급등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이죠. 팔팔티비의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그 이유를 여러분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 어, 방송 잘 듣고 어, 여러분들이 이번 장에 어떻게 대처를 해서 어, 특히 십오 년 만에 찾아온 코스닥 랠리를 해서 여러분이 어떻게 부자가 되어야 되는지 잘 듣고 어, 여러분 예, 많은 힌트 얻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일월 십칠일 예, 금요일 주식시황 마칩니다.